시작하겠습니다.
궁금해?
궁금해.
알려줘?
알려줘.
이렇게 썼어. 나는 투시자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투시자?
보통 사람은 볼 수 없는 세상 저 너머 미지의 세계를 보는 존재. 시인은 모든 제약과 통제로부터 벗어나 위대한 아, 범죄자, 아, 거룩한 경자, 저주받은 자가 돼야 해. 그 험난한 궤도를 통해 마침내 시인은 미지의 세계에 도달할 수 있어.
미지의 세계?
그 순간 초연한 바다는 그저 흘러가도록 날 내버려뒀네. 성난 바람을 따라 달려나갔네. 초록 물결 속으로 몸을 던졌네. 나는 부딪혔네. 평온한 물줄기의 붕괴에 나는 부딪혔네. 번개로 갈라지는 하늘에 나는 깨달았네. 새처럼 솟구치는 새벽에 나는 보았네. 인간이 보았다고 믿었던 것을. 감각의 극단에서만 느낄 수 있는 형언할 수 없는 사물의 약동. 시인은 그곳에 다다르기 위해 그 어떤 위험도 감수할 수 있어야 돼. 사람들은 내 시를 통해서 꿈에서조차 상상할 수 없었던 엄청난 것들을 보게 될 거야. 들래. 아, 나는 부딪혔네. 평온한 물줄기의 붕괴에 나는 부딪혔네. 번개로 갈라지는 하늘에 나는 깨달았네. 새처럼 솟구치는 새벽에 나는 보았네. 인간이 보았다고 믿었던 것을 나는 꿈꾸었네. 수면 위로 떠오르는 바다의 입맞춤, 눈이 내리는 초록의 밤 나는 꿈꾸었네. 천지만물이 노래하며 깨어나는 영원의 순간을.
나는 울었네. 그대들의 권태에 젖었네. 비통한 새벽 달은 너무나 잔혹하고 태양은 쓰라리네.
꼭 될 거야! 숨 쉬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일단 자기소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뮤지컬 랭보에서 프랑스의 천재 시인 랭보 역할을 맡은 박준휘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랭보에서 랭보의 친구이자 자신의 꿈을 찾아가는 소년 들라의 역을 맡은 신은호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지난 시월 십이일에 토요일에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에서 이제 함께 랭보 넘버를 들려드렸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멀리 코엑스까지 와서 이제 관객분들을 뵈니까 또 느낌이 되게 되게 새롭습니다.
네, 맞습니다. 십이 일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마로니에 공원을 꽉 채워주셨는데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방금 들려드린 곡은 이제 뮤지컬 랭보에 등장하는 취한대, 취한대라는 넘버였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지난번 마로니에서 이제 보셨거나 랭보 공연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방금 랭보를 이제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간단하게 곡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뮤지컬 랭보에 등장하는 이 모든 곡들이 어, 모두 랭보와 프랑스 당대 시인의 왕이라고 불렸던 폴 베를렌느 시가 넘버로 각색되어 있는데요. 뮤지컬 랭보에서만 만날 수 있는 서정적이고 아름다운 가사들을 이렇게 어, 이공이사 웰컴 대학로 프린스, 프린지 이 코엑스 무대에서 많은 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앞으로도 들려드릴 곡들도 이제 모두 랭보의 시로 이루어진 아름다운 곡들이니까 즐겁게 들어주시길 바랄게요. 이어서 랭보와 들라이가 함께 부르는 모음들이라는 넘버와 이제 들라이가 혼자 부르는 니나의 대답이라는 넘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들라에, 너 이 시를 이해한 거야?
아, 아 당연하지.
아,
A.
A
A.
A
A 뜻이 뭐가 중요해? 그냥 내가 읽고 즐거우면 되는 거지.
<laughs> 들라에, 넌 역시 천재야. A는 잔인한 악취 위를 맴도는 파리떼, 코르셋처럼 반짝이는 검은 털.
B는 순결한 안개, 희고 당당한 비나.
I는 붉은 피, 분노하는 입술. U 동물들이 뛰노는 목장의 평화, 진한 초록 바다의 진동. 오 너의 눈 깊은 곳 보랏빛 광선, 세상과 천사들 사이에 침묵.
I는 빨갛게 물든 노을,
A는 서서히 찾아오는 까만 밤, 그 위로 이 하얀 별들이 총총. 난 언젠간 너희의 탄생에 대해 말하리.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모든 것들 다섯 개의 모음들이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끝 가득 바람 불어넣고 시원한 햇살 받으며 설레는 가슴 끌어안고 서로의 목소리 섞으며 함께 갈 수 있다면 네가 찾는 그곳에 골짜기로 거대한 숲속으로 사막 초원으로 따사로운 태양이 반짝이는 네 꿈에 황금빛 모래를 뿌려주겠지. 어디쯤에 있을까 내가 찾는 그곳은 언젠가는 갈 수 있을까. 어두운 길 걷다 보면 너그러운 태양이 갈 수 없는 내 꿈에 한 줄기 빛을 비추어 주기를. 감사합니다.
네, 뮤지컬 랭보의 모험들 니나의 대답이었습니다. 벌써 두 번째 야외 무대인데요. 저번에 이제 조금 많이 긴장됐는데 이제 두 번째 하는데도 또 많이 긴장이 되네요. 어쩔 수 없이 긴장되는 건 어쩔 수 없나 봐요.
어쩔 수 없습니다.
긴장 많이 되시나요?
많이 됐습니다.
이거 몇 개예요?
열한 개입니다.
오! 긴장 안 하셨네요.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저도 <laughs> 두 번, 두 번째가 되다 보니 이제 조금은 즐거운 마음으로 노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벌써 아쉽지만 저희는 이제 한 곡을 남겨두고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아요.
마지막 곡은 이제 극중 랭보가 마지막에 부르는 영원이라는 넘버입니다. 랭보가 진정한 투시자가 되기 위해서 방랑했던 여정을 이 영원이란 곡에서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뮤지컬 랭보는 십이월 팔일까지 예스이십사 스테이지 일 관 지하철 타고 혜화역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계절 가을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뮤지컬 랭보 많이 보러 와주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뮤지컬 랭보의 들라의 역할을 맡은 신은호.
랭보 역할의 박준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은 불행이다. 쉴 틈 없는 불행의 연속이다. 그런데 우리는 왜 이곳에 존재하는 것인가? 영원 그것은 하나로 뒤섞인 태양과 바다. 온 우주를 돌고 돌아서 드디어 찾았네. 희망은 저물어가고 남은 것은 끝없는 고통뿐. 영원 그것은 하나로 뒤섞인 태양과 바다. 온 우주를 돌고 돌아서 드디어 찾았네. 그리하여 나는 벗어난다. 이 세상 모든 것으로부터. 그리하여 나는 끝내 날아오른다. 영원 그것은 하나로 뒤섞인 태양과 바다. 영원 그것은 태양과 함께 가버린 바다.
감사합니다.
아, 잠, 잠시, 잠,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우리 은호 배우님. 아, 주- 준희 배우님, 뭐 하시는 거예요? 잠, 예, 예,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아니, 제가 뒤에서 그 계속 들었는데 저희가 랭보팀이 준비한 건 사실 여기까지가 끝이죠. 예. 근데 은호 배우님이 먼저 노래, 그 세 번째 노래를 부르시고 뒤에 오시는데 손이 엄청 떨고 계시더라고요. 그 공연을 계속 그 현재 대학로에서 매일 라이브로 공연을 계속 하고 계신데 오늘 공연이 좀 어땠는데 이렇게 떨리시는지 오늘 공연에 대한 소감 한번 여쭤, 여쭤보고 싶어서. 예.
아, 또 공연에서 이렇게 노래를 극중 인물로 부르는 거랑 또 곡- 곡을 소개해드리러 나와서 이렇게 노래 한 곡을 또 랭보를 잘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긴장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긴장이 되세요?
그럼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어, 좀 풀릴만도 한데 우리 준희 배우님은
네, 저도 같은 마음인 것 같아요. 이제 무대에서는 이제 극 중에서 오로지 배역에만 집중해서 할 수 있으니까 또 이제 무대가 더 어둡기도 하고 잘 안 보이니까 항상 긴장이 안 됐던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앞에서 관객분들 앞에서 제가 노래를 하고 극을 소개해준다는 느낌으로 노래를 하게 되면 늘 저도 긴장이 되는 것 같긴 합니다.
아까 첫 곡 끝나고 두 분이서 막 대화하시면서 사회를 보시는데 뒤에서 들으니까 음악 캠프가 따로 없더라고요. <laughs> 어, 아주 풋풋하면서도 뭔가 이걸 어, 급하게 암기했다 뭐 <laughs> 이런 느낌이 들면서도 노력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막 뒤에서 제가 그냥 공연계에 같이 있는 선배로서 좀 짠한 마음도 있기도 하고. 근데 우리가 대학로에서 계속 공연을 이렇게 하다가 코엑스까지 나와서 대학로에서 공연하는 랭보라는 공연을 자랑하고 있으니까 어, 대학로 자랑도 한마디 정도씩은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 네, 준희 배우님부터. 네.
대학로에는요,
네.
일단 박준희란 배우가 있습니다. <laughs>
배틀입니다, 배틀. 네, 일단 박준희란 배우가 있고, 네, 은호 배우님 하나. 네.
대학로에는 좋은 뮤지컬들이 엄청 많습니다.
네. 네. <laughs> 자, 박준희 배우는 본인이 있다고 그랬고요. 은호 배우는 좋은 뮤지컬 작품들이 있다고 그랬고요. 자, 대학로에는 또 하나. 네.
좋은 뮤지컬과 좋은 배우 박준희와 좋은 배우 신은호 배우님이 있습니다.
아, 요 안에서 지금 다 만들고 계시네요. <laughs> 자, 은호 배우님 하나 더.
대학로에는 그 마로니에 공원도 있어가지고 요즘 날씨 딱 좋잖아요. 거기서 이제 과자도 먹고 이렇게 쉬- 쉬다가 조금만 걸으면 이제 지나가다가 공연 보셨어요?
네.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이제 그분 잘 모르시면 그분 따라가가지고 <laughs> 공연도 보시고 하면 됩니다.
네, 갑자기 코엑스에서 어, 대학로 호객행위 문화에 대해서 <laughs> 홍보한 꼴이 됐는데, 아니, 대학로에서 공연을 소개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다는 얘기죠. 거의 좋은 공연 안내소라는 것도 있어서 공연을 다양하게, 어, 나 대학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하시는 분들도 그냥 무턱대고 마로니에 공원 가시면 많은 공연들을 편하게 접하실 수 있는 장치들이 많이 마련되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런 말, 말이었습니다.
예, 예. 자, 준희 배우님 하나만 더 하고 딱 끝내죠. 대학로 자랑.
네, 대학로에는요, 일단 무엇보다 정말 다양한 장르의 뮤지컬, 연극, 또 연극 이외의 다른 뭐 실험극, 예술적인 작품, 상업적인 작품 모든 것들이 다 많이 포함되어 있는 공연들이 워낙 많이 있거든요.
예.
거기에 맞게 모든 배우들이 정말로 그 공연에 온전히 집중해서 열심히 관객분들을 기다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대학로에는 많은 공연들이 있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예. 아, 멋진 답변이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마디 첨언하자면 대학로의 그 조그만 이화사거리부터 혜화로타리까지 있는 한 버스 정류장 두 정거장 되는 이 거리에 공연장이 이백 개가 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공연의 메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분 보내드려야 되는데, 아, 근데 저희가 준비한 곡이 네 곡이었잖아요. 근데 랭보에는 거의 스무 곡 가까운 노래들이 나오니까 혹시 개인적으로 오늘 소개해드리지 못했는데 좀 아시, 소개해드렸으면 참 좋을 만한 노래인데 라고 생각하시는 넘버가 좀 있으실까요?
네.
네. 어, 어떤, 어떤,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초록이라는
초록. 아, 저, 영어로 그린, 예, 초록.
초록이라는 그린, 예.
예, 예. 엠알이 없거든요. 한 소절 정도만 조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무반주. 요거 이제 영상 찍으시면, 예, 요거, 예.
열매, 꽃, 잎사귀, 가지들이 여기 있소. 그리고 당신 때문에 뛰는 내 가슴이 여기에 있소. 오로지 당신만을 향해 꿈을 꾸는 이 마음을 사랑스러운 그대 손길로 따스하게 감싸주오.
아, 너무 좋네요. 예. 지나가시는 분들은 이게 뮤지컬 랭보의 곡인지 모르고, 어? 남성 두 명의 아카펠라 듀오인 줄, 듀오인 줄 알고 <laughs> 뮤지컬 랭보라는 작품의, 창작 뮤지컬 랭보라는 작품의 한 부분을 잠깐 이렇게 한번 들어봤습니다. 아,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지난번 마로니에 공연 때는 이 두 분께서 그 큐시트를 다 준비해 갖고 오셔서 제가 인터뷰를 많이 못해서 오늘 약간 잡아놓고 <laughs> 끝까지 잡아놓고 이렇게 좀 얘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우리 랭보의 신은호 배우님, 박준휘 배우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 무대 하려고 낮 시간에 연습실에서 연습하다가 분장 받고 여기까지 와서 리허설하고 이렇게 된 거예요. 아마 또 대학